갤럭시 워치 스트랩 중에서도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갤럭시 워치 7 스트랩은 에어핏 마그네틱 실리콘 밴드로 제작되어 가볍고 부드러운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20mm 폭으로 다양한 갤럭시 워치 6, 5, 4 프로 모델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줄질이 간편하며 마그네틱 디자인 덕분에 손쉽게 탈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실리콘 소재는 땀과 물에도 강해 운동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한 착용감에 만족하며 리뷰 작성 시 포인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스트랩으로 갤럭시 워치를 한층 더 특별하게 연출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